자, 다음 개념으로 보시면 절대값 기호 부등식을 다시 한번 볼 건데요. 이게 아주 단순한 구조에서는 이전에 설명했었던 개념을 따르시면 되는데, 이제 절대값 기호뿐만이 아니라 절대값이 여러 개, 그러니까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가 나오는 케이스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냐. 우선 절대값이라는 것은요, 예를 들어서 절대값 a라고 치면 원래 기본 원칙은 항상 범위를 나누셔야 돼요. 누구의 범위요? a의 범위를 나눠야 됩니다. 그러니까 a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게 양수니까 그냥 a가 되고요. a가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a가 됩니다. 등호는 아무데나 붙이셔도 돼요. 이게 전부고 이게 그냥 끝입니다. 이게 시작이자 끝이에요. 요게. 그러니까 여기가 어떤 하나의 문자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x-1 절대값이 들어갔다고 해보세요. 그럼 이거를 벗겨내기 위해서는 무조건 얘를 0보다 크냐 0보다 작냐, 즉 x-1이 0보다 크냐 x-1이 0보다 작냐 이렇게 나누라는 거예요. 이때는 그냥 x-1 알맹이만 쏙 나오고 이때는 마이너스를 한번 달고 나오겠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범위로 놓는다고 치면 요거는 x가 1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 여기는 x가 1보다 작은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앞에서 했었던 거를 이 전 개념을 보면 절대값 x-1이 4다 그러면은 이거는 굳이 이렇게 풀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얘는 4 또는 마이너스 4 이렇게 하면 되겠죠. 굉장히 단순한 구조니까. 그러니까 x는 5 또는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근데 그런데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풀면 안 되냐? 그건 아니에요. 이렇게 풀어도 돼요. 원칙적으로 보면은. x-1이 0보다 클 때랑 x-1이 0보다 작을 때를 보면 이때는 그냥 x-1이 4 이렇게 될 거고요. 이때는 마이너스 x-1이 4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때는 x가 얼마가 되나요? 5가 될 거고 이때는 마이너스 x 아래다 해보면은 플러스 1이 4가 되니까 x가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근데 이게 답이 아직 아니라 우리가 이 조건을 보시면은 얘는 x가 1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전제하에 봤는데 5는 1보다 크거나 같죠. 그러니까 이제 채택이 되는 거고, 여기도 x가 1보다 작다라는 전제하에 봤는데 마이너스 3이 나왔고 얘는 1보다 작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둘 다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푸셔도 괜찮아요. 다만 이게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 이런 간단한 형태의 우리가 식에서는 이렇게 바로 플러스 마이너스로 가자는 것 뿐이죠. 그죠? 근데 이렇게 못 가는 케이스가 훨씬 더 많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절대값 x-1이 뭘로 할까요? 3x 플러스 3 뭐 이렇게 있다고 쳐봅시다. 이거를 만약에 푸는 상황이라고 해보세요. 그러면 여기 절대값이 들어갔지만 여기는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거를 무조건 없애야 됩니다. 그러면 얘가 0보다 크냐 작냐로 무조건 나눠서 해야 돼요. 그래서 x-0보다 크거나 같을 때 1대를 한번 풀 거고, 두 번째는 x-1이 0보다 작을 때 요거를 한번 풀려고 합니다.
이때는 x가 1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죠. 이때는 x가 1보다 작다는 겁니다. 그죠? 그럼 이때는 요게 양수기 때문에 요거 때문에 지금 이 짓을 하는 거거든요. x- 그냥 두시면 되고 뒤에는 가만히 두세요. 아주 편안하게. 이번에 요게 음수라는 거는 요게 마이너스 달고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나머지는 그대로 아무런 영향 없어요. 얘가 뭐 1보다 크냐 작냐에 따라서 얘가 식이 변하질 않잖아요. 근데 얘는 변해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넘어가 보면은 2x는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4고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그쵸? 그러면은 요거와 요거를 동시에 만족하는 구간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수직선을 다시 보시면은 마이너스 2보다 크면서 아까 전제 조건이 1보다 크다고 했잖아요. 그쵸? 이렇게 되니까 이때 이 첫 번째 케이스의 완전 최종적인 근은 요게 되겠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요거 풀어보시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고요. 여기는 3x 플러스 3이 돼서 얘가 넘어오면 4x는 크거나 같다. 넘어가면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x는 마이너스 4분의 2보다, 즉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이게 아직 근이 아니라 얘하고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구간을 찾으셔야겠죠. 그래서 1보다 작고, 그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때는 x가 1보다 작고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요게 되는 거죠. 이게 최종적인 근이 됩니다. 근데 요거랑 요거는 또는이기 때문에 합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여기가 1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요거는 근데 여기서는 다시 1을 넣고 이렇게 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한 방에 쓰시면 돼요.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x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절대값 기호가 들어갈 때 기본 원리는 절대값이 들어간 애가 0보다 크냐 0보다 작냐에 따라서 절대값을 없애고 난 다음에 이 부등식을 풀어서 계산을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됐죠?